네, 귀로 듣는 창업 정보, 오늘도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요즘 인공지능 관련한 창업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또 소개해 주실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자, 오늘 방송의 제목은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변화의 시대, 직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라 입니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럼 이번에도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제 내용이 되겠네요. 요즘 많이들 관심 가질 만한 주제이기도 한데 이 내용을 또 준비하신 이유는요?
제가 그 챗 지피티하고 산업에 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네.
우리 일상이 어떻게 변할지 고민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직업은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변화하게 되는 직업, 네. 어떤 직업이 변할까 가장 좀 궁금하기도 해요.
뭐 전화 상담 서비스, 의료, 금융, 교육, 여행, 출판, 영화, 언론, 광고, 세무, 법무, 회계, 경리, 노무 등등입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직업의 대부분이 지식산업이라서 여파가 엄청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음, 뭐 거의 전 분야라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이것도 아주 제가 일부분이고 사실은 거의 전 분야가 다 바뀐다고 봐야죠.
네. 음, 음.
예.
가장 먼저 이제 전화 상담 서비스를 꼽아주셨는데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좀 변화할 거라고 보십니까?
이 전화가 재밌어요.
네.
전화의 경우 처음에 옛날에 나왔을 때 전화 상담사가 있었어요.
그랬었죠.
누구한테 바꿔주세요 이렇게 꽂아줘가지고.
네.
근데 전화번호가 생기고 나서 없어졌죠.
음.
그 일일사 서비스로 변화하고 현재는 그나마저도 검색시장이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전화상담 서비스 분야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업무가 크게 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에는 고객 문의나 요청에 대한 직원들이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서 대응했지만 이제는 챗봇과 같은 자동응답 시스템이 대부분의 문의를 처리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직원들은 다음과 같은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시스템 관리, 복잡한 문의나 문제 해결, 고객 만족도 관리, 새로운 서비스 개발 등으로 요약하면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전화상담 서비스 분야에 일하는 직원들의 역할은 기존의 직무보다 더 전문적이고 전략적인 업무로 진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그럼 의료 분야에서의 직업은 어떤 식으로 좀 변화를 하게 될까요?
자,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의료 분야에서 일하는 직업들도 업무가 크게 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진단, 치료, 데이터 분석, 예방 등의 분야에서 사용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전에는 의사의 능력에만 의존하던 기술들을 인공지능이 대행하게 되는 것이죠. 의료 서비스의 경우 인간의 생명과 건강에 달린 경우들이 많아 책임 소재를 확실하게 해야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든 서비스를 인공지능에게만 맡길 수 없으며 관리 및 책임이 중점적으로 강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금융 관계자들의 업무도 바뀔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바뀌게 될까요?
자, 이것도 과거에 또 사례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영국의 에이티엠이 대량으로 보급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 그, 그 전에 돈을 다루던 직업이다 보니까 대량의 해고를 걱정했던 영국 은행 노동조합에서 총파업을 일으켰어요.
음,
그 결과 그 전에 돈을 다루던 은행원은 보험이나 투자 상품을 권유하는 형태의 금융 서비스로 변화하게 됐습니다. 아마도 인공지능이 도입되면 다음과 같은 일로 바뀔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 계좌 개설이나 대출 신청, 보험 청구와 같은 것은 업무가 자동화가 될 겁니다.
음,
두 번째로 금융 데이터를 분석, 거기에 고객의 거래 내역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맞춤형 상품을 제공할 수 있게 되고요. 세 번째로 금융 관계자들이 보안 문제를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네 번째로 금융 관계자들은 음성인식 기술이나 챗봇을 활용해 고객과의 대화를 자연스럽게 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에이티엠이 등장해서 돈을 다루는 일에서 금융 서비스로 변화했듯이 기계가 할 수 없는 보안 문제나 복잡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방식으로 변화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리고 교육 분야에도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측된다고 하셨는데, 그럼 선생님들의 업무도 많이 바뀌게 될까요?
아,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원래 교육 분야가 우리나라도 이천십오 년이 전자교과서 원년의 해였어요.
네. 네.
근데 전자교과서 시도가 실패를 했죠.
음,
왜냐하면 아이들 성적도 안 오르는 데다가 너무 이렇게 패드의 파손이 심해가지고 실패를 했어요. 근데 인공지능의 수준이 올라가면서 인공지능 교과서로 바뀌게 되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교과서가 아이들을 가르치고요. 선생님은 코칭의 형태로 직무가 바뀌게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맞춤형 교육이나 비대면 수업, 학습 분석, 에이아이 학습 콘텐츠 개발 등으로 교사의 역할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특히 교육 분야의 경우에는 워낙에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혁신에 실패한다면 국가 경쟁력이 떨어지고 실패한 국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혁신에 성공을 해야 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음. 그럼 엔데믹으로 접어들면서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는 여행 분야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제가 이번에 뉴 빙이라고 그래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검색 엔진을 활용을 한번 해서 여행 일정을 짜봤어요.
음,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제주도 이박 삼일 여행을 짜줘. 그러면은 쭉 짜줘요.
음,
언제 어디서 뭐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가지고 어떻게 돌아오는 것까지 쫙 짜줍니다.
음, 음,
자동으로. 자, 그리고 거기다가 외국 사이트 번역도 알아서요. 내가 만약에 스페인을 간다.
음,
스페인 뭐 일주일 여행지를 짜줘. 그러면 쭉 짜줘요.
음,
그리고 번역도 다 해주고요. 그 안에.
음,
이처럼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여행 콘텐츠를 개발하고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언어의 장벽을 해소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여행객들은 이전 여행 경험과 검색 기록을 분석하여 개인에게 맞는 여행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 상품이 아니라 개개인별 여행을 추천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어.
그렇게 세밀하게요?
그렇게 세밀하게 돼요.
음.
자, 이를 통해 여행객들은 보다 만족스러운 여행을 할 수 있으며 여행지국들은 더욱 정확한 예약과 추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문제는 뭐냐? 이건 어디까지나 인터넷에 떠 있는 정보에 불과하다는 거죠.
음.
따라서 인간은 그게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과정의 실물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여행업의 변화가 아마 계획을 짜주는 거에서 실제로 확인하는 대로 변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한번 들어가서 활용해 봐야 되겠네요.
예.
네. 요즘 뭐 어느 정도 좀 이용을 합니까? 챗지피티?
좀 전 세계적으로 벌써 일억 면을 넘은 지가 오래됐고요.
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엄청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한글 그 발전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음, 그렇군요. 출판업계도 많은 변화가 예상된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변화가 있을까요?
자, 이미 미국에서는 챗 지피티로 만든 책이 많이 나와서 출간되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출간이 됐는데 인간이 기획만 하고 나머지는 작가와 편집, 번역을 인공지능이 했습니다. 이처럼 출판업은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출판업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편집이나 교정 등의 기존 업무는 사라지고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개발, 출판물 관리 및 분석, 인터랙티브 출판물 제작, 자동화된 출판물 제작 방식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출판업의 경우 여행업과 같이 소규모 회사들이 많이 생겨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음. 영화 산업도 지금 많이 좀 변화하는 중이라고 하셨는데 영화 산업의 경우 이미 많은 부분에 좀 변화가 있어서 또 어떻게 변할지 더 궁금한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좀 예측할 수 있을까요?
영화 산업은 워낙에 넓은 분야의 전문화가 되어 있는 산업입니다.
네.
그러나 인공지능의 도입으로 다음과 같은 일들이 가능해요. 첫 번째로 자막의 번역, 자동 대본 생성 등의 작업이 보다 쉬워졌습니다.
음,
이로 인해 영화 제작 재정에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전문 번역가나 작가가 수행할 일부 작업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다는 얘기죠.
음,
두 번째로 여행을 보는 사용자의 선호도에 따라 추천 영화를 제공하거나 영화 내용을 요약하는 제공하는 기능들이 나오게 됩니다.
음,
세 번째는 영화 관객들이 어떤 키워드를 사용하여 영화를 검색하는지, 어떤 요소에 반응하는지를 분석하여 영화 제작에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즉, 고객이 원하는 영화를 바로 시나리오로 만들어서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외에도 시나리오 작업에서부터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문서 작업을 대행함으로써 많은 직무들이 자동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공지능이 더 발전하게 되면 직접 영상을 만듦으로써 개인이 영화를 제작할 수 있는 단계까지 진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자, 각 분야에서도 많은 변화가 예측되는 만큼 언론 분야 역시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중국에서 에이아이 아나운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앞으로는 아나운서도 없어질 <laughs> 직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아나운서는 조금 그 눈에 보이잖아요.
네.
저게 가짜다 생각하면 안 볼 가능성이 높죠.
음, 음. 음.
하지만 작가는 그렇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글을 써도 상관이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번에 챗 지피티가 자동으로 뉴스를 생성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
정보를 넣으면 기사의 형식으로 십 초 안에 빠른 뉴스로 만들어서 정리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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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와 같은 상황에서 언론에서 직무는 이렇게 변할 것이다 생각하는데, 첫 번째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직종들이 등장할 것이다.
음.
예를 들어 자동 기사 작성 시스템 관리자. 만약에 기사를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쓸 수도 있잖아요. 기계가.
네. 네.
그걸 관리를 하는 사람이 있고, 챗봇 운영자, 챗봇 자체를 갖다가 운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세 번째 자연어 처리 전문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말을 고쳐주는 거고요. 이러한 직종들은 인공지능 기술을 전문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전문가들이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기존의 언론 직종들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새로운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자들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보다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 수집 및 분석, 컨텐츠 개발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컨텐츠 편집자나 디자이너 등의 직종도 생길 수가 있죠.
음, 언론 쪽엔 또 새로운 분야의 일자리가 또 생길 수 있겠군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광고 산업은 어떤 식으로 변할까요?
자, 여기서 재밌는 게 가장 광고 산업에서 중요한 게 광고 카피잖아요.
네. 네.
근데 얘한테 광고 카피를 넣으면 비슷한 광고 카피 수천 개를 한꺼번에 만들어내요.
그래요? 사람, 음,
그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광고 산업의 역사를 한번 보면은 옛날에는 티비나 라디오 등을 일방적으로 듣던 매체에서 지금은 에스엔에스 등으로 고객이 스스로 찾아다니는 검색의 방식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음, 음, 네.
구글이 그래서 절대적인 강자로 존재했습니다. 전 세계 검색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구글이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챗 지피티가 빙이라는 이름으로 시장을 뒤집어 버렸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 제주도 여행 가고 싶어. 제주도 여행을 검색을 하면 블로그에 제주도 여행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제주도 여행 코스를 짜주는 거예요.
음,
나 제주도 여행 가고 싶어 그러면 대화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챗 지피티로 소비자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관심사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광고주와 직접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를 통해 광고주는 소비자들과 더욱 가까이 갈 수 있으며 소비자들은 자신의 니즈를 더욱 빠르게 정확하게 충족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선 직원들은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자동화 등의 기술과 마케팅 전략, 사용자 경험 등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대화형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고객과 소통하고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서비스와 제품을 개선하는 고객 경험 디자인 전문가의 역할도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음.
그런데 또 많은 문구를 작성해 주신다고 했는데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문구하고 또 챗지피티가 알려주는 문구하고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요?
아주, 일단 아주 창의적인 문구는 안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넣었던 데이터에서 조합을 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아주 새로운 건 안 나오지만 그래도 봐줄 만한 거.
음, 음,
그러니까 일을 이렇게 보통 초짜한테 시키면 해와라 그러면은 그냥 쭉 되는 대로 해오잖아요.
음, 네, 음,
그 정도 수준인 거죠. 근데 보통 그 중에서 디벨롭을 해서 쓰잖아요, 우리가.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그 사실 기본이 어려운 건데, 네.
그렇죠. 기본적인 걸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주 뛰어난 그런 어떤 편집자나 이런 베스트는 못하지만 기본 초짜들이 하는 걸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힌트만 얻어서 거기에 이제 디벨롭만 하면은 좋은 문구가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그럼 세금을 다루는 세무사들의 업무, 이것도 좀 변할 수 있을까요?
예. 제가 대학에서 강의할 때 그 대학생이 저한테 질문한 거예요.
네.
자기가 세무사가 될 건데 이거 없어지지 않겠냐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제가 답변을 한 게 그거였어요.
네. <laughs> 네.
세무사는 없어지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세법이라는 게 복잡해서 세금을 깎아주는 허점을 찾아줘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세무사는 없어지지 않는다.
음, 음, 음,
단 그 세무사 밑에 일하는 직원들이 많아요. 정보를 정리해서 수집해서 해야 되는 사람들이 숫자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죠. 음,
문제는 이런 식의 기계적인 정리를 인공지능이 대체가 가능하다는 점이라서 인공지능이 업무를 하기 위해선 필요한 규칙을 어떻게 만들어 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데이터 관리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자신만의 효율적인 규칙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음.
결과적으로 세무사가 소규모로 쪼개지면서 경쟁이 치열한 시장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외에도 회계, 법무, 경리, 노무 등도 비슷한 방식으로 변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세무 업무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음, 세금 공제하려면 그런 자료는 챗지피티가 할 수 없으니까 또 사람
예. 아니, 해야 되니까 그 채, 그걸 다 해준다고.
어,
찾아서 그 정리를 하는 속도가 챗 지피티가 빠르다고요.
아, 그런 것도 해준다고요?
근데 이제 허점을 찾아내는 건 기계가 못하죠.
음, 음.
예.
그래서 세무사 일할 직원들이 많이 줄어들 것이다.
그렇죠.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신 내용 쭉 들으면서 괜히 좀 오싹한 분들 많을, 많았을 것 같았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인공지능 대체가 가능하다고 네, 싶어서인데, 이런 변화에 대해서 기업들이 어떻게 좀 대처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아마 제가 생각지도 못한 산업군들이 엄청 많을 거고요.
음, 음, 음,
앞으로 말씀드린 사람은 대부분 인간의 뇌로 작업하는 사고꾼이죠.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직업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직무가 사라짐으로써 직업이 변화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직원을 함부로 자르게 되면 인공지능의 오류나 해킹에 의해 기업이 한꺼번에 몰락할 수도 있고 국가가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게 아니더라도 러다이트 운동이나 공산주의 운동이 생길 수도 있어요. 따라서 이런 산업들은 직원들의 역량 강화, 인공지능 기술과 인간의 협업, 직원들의 전환 지원 등으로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직원들의 대체를 할 수 있는 바, 방법을 찾아야 되고요. 기업은 다양한 대처 방안을 고려하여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하는 것이 이 사회와 기업을 위해 좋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음. 기업들은 그렇고 개인들도 인공지능 시대에 좀 대비해야겠죠.
그렇 제가 원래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이 나올 때마다 대규모 직업의 재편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좀 대비해야 될까요? 음, 음, 음.
제 생각에는 회사들은 개개인의 인공지능을 활용한 소규모 회사들로 쪼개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치 유튜브가 회사들 이렇게 관리하는 것처럼 그래서 기존에 월급 받던 직원에서 소사장들의 변화가 가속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류의 직업은 농업에서 공업 그리고 서비스업으로 변화하였고 이제 서비스업에서 창업으로 대규모로 전환이 성공해야만 이 직업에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음. 앞으로 창업만이 살 길이다.
예.
<laughs> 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귀로 듣는 창업 정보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